자, 이번에 65번, 65번. 자, 65번 어떻게 되냐면, x가 3에 몇 제곱이야? 2분의 1제곱 빼기 3의 몇 제곱이야? 그렇죠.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에다가 루트 x제곱 플러스 4에 플러스 x다. 자, 이미 얘는 지금 정해져 있는 유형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보세요. 자, x 뭐 있어? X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제곱 플러스 2. 이게 뭐야? 머릿속에 들어있니? 이게 뭐죠? 이걸 인수분해하면 이게 안 돼 있으니까 문제가 안 풀리는 겁니다. 알겠지? 다시 연습해 보세요. 잘 필기를 해봐봐. 이게 이거죠? 뭐니? 이거의 제곱이죠. 바로 나와야 돼. X 플러스 x 마이너스 1에 플러스 2가 뭔데? 이건 뭐죠? X 2분의 1에 플러스 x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인 거죠. 돼? 되나요? 오케이? 오케이. 보세요. 자, 나는 많이 봐서 이제 익숙한 거고, 여러분은 올해 이제 처음 하는 거니까 조금 덜 익숙한 거겠죠. 그럼 익숙하게 하려면 어떻게 한다? 나는 요즘은 이제 이걸 얘를 펼쳐서 이제 보지는 않으니까, 예전에 많이 봐서. 여러분이 이제 어떻게 한다고? 많이 만나봐야겠죠. 네, 시도 때도 없이 계속 만나러 다니시기 바랍니다. 알겠지? 됐고. 그럼 여기에다가 어떻게 해? 빼기 4 하죠. 하면 이게 뭐로 바뀌어? X 플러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으로 바뀌겠죠. 그런 관계가 있다는 거지. 여기 더하기 4라는 이 문제 요 한 개만 봐도 대충 감이 오는 거죠. 대충 감이 온다. 왜냐면 여기에다가 더하기 4 하면 어떻게 돼? 더하기 4 하면 어떻게 되죠? 여기다가, 이것도 빼기 4네요. 똑같이 이렇게 가겠지? 저 위에 걸 위해서 한 판 더 해볼게요. 제곱 빼기 더하기 마이너스 2제 마이너스 2. 자, 불러. 이건 어떻게 돼? X 빼기 x 마이너스 1의 제곱. 됐죠? 여기다 더하기 4를 하면 어떻게 되죠? 더하기 4를 하면 x 플러스 제곱. 이렇게 계속 아웃풋. 자, 똑같습니다. 자, 보이시죠? 보이시죠? 어? 됐지? 그럼 이거 제곱해서 여기다가 더하기 4를 했다라는 말은 얘가 바로 뭐로 바뀐다고? 얘가 3의 2분의 1에 플러스 3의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으로 바뀐다는 거죠. 떠오르는 연습하세요. 알겠지? 계산 적고 이렇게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 바로 도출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게 x니까 이걸 대입. 됐지? 얘는 양수니까 그대로. 됐어? 그러면 이건 없어져. 이것만 남아. 두 개만. 돼? 그럼 어떻게 돼? 2 곱하기 3의 2분의 1 되겠지. 이거 두 개만 남을 거잖아. 이거 두 개니까 2 곱하기 3의 2분의 1 제곱. 이게 루트 2. 3 루트 2. 아, 2 루트 3. 네. 그러니까 이거를 머릿속에 다 넣고 있고, 어? 더하기 4네. 그럼 이거 제곱해서 더하기 4 하면 일로 와야지 하고, 너 나오네 하면서 이렇게 하시면 돼. 알겠지? 좀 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거 적어준 거를 먼저 연습을 조금 하세요. 밑에 있는 문제는 다 동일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자, 위에 걸 풀고 밑에 걸 푸는 거는 좀 약간 네, 재미없으니까 한 바퀴 돌고 와서 다시 한 번 더 66번을 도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알겠지? 오케이.